아, 이거 꿀물이네요? 아, 목 아팠었는데. 다행입니다. 잘 마시겠습니다. 일단 날씨가 지금 구름인데, 랄토스? 야, 랄토스를 한 마리도 잡았다는 소식을 못 들었네요. 어허, 요새 랄토스 잘 안 나와요. 오! 빈티나로 시작하자. 아, 가셨나? 아, 이거 잡고 가셨어야 되는데. 한 마리, 오셔가지고 한 마리밖에 못 잡으셨다는데. 야, 빈티나 잘 떠요, 월미도. 오케이, 자, 갑시다. Let's get it. 달달하구만. 오늘은 몇 마리 잡으려나? 일단 개체값 좀 잘 떴으면 좋겠고. 야, 시작이 좋아. 일단 시작부터 뜨니까 달달하네. 야, 저 장소가 그 장소인가봐, 여러분. 오케이, 좋았어. 별의 조각 4. 젠유로 한번 보시죠. 빈티나까지 안 잡을 테니. 여기 모듈 돌리면 장난 아닌데. 아마 제가 볼 때는 12시부터 3시, 3시간 동안 했을 때 어마어마했을 것 같은데. 따라라라라. 맞아요. 그래서 여기랑 지금 제가 있는 곳, 여기서, 여기 요 라인에서 제가 오, 나왔다, 나왔다. 짜짜짜짜짜, 자, CP는. 응? 꽤 높은데? 자, 파인몽이고. 나쁘지 않다, CP. 4. 오케이, 잡아고. 112. 짜라라라라. 자, 개체값은? 아, 강충이 까비. 아우, 야, HP가 최고이고 너무 아쉽다. 자, 그래도 이제 시작이니까요. 업했는데 했다고 떠요? 할 수 없지 뭐. 짜라라. 에, 캔디가 많아졌죠. 그리고 좀 이따가도 또 나올 것 같은데? 제일 높은 게 뭐예요? 그럴 땐 이제 제일 높은 거 좀 알려주세요. 빈티나 CP가 낮아가지고. 어? 이거 뭐야? 야, 강챙이 아니야? 야, 오늘 난 느낌이 있는데? 어?
아니, 잘 떴는데? 역시 나 월미도 달달하다. 자, 강챙 오랜만이네. 근데 CP가 왜 있다구야? 어? 아니, 왜 CP가 있다구야? 오케이. 야, 씨, 거품에 냉동펀치. 보통이야. 너무 아깝다. 9, 12, 15. 아, 저런 거 15, 12, 15 뜨면 레전드죠, 여러분. 아주 달달해버린 거지. 아, 야생에서 나 좋은 거 잡아보고 싶다. 자, 잉어킹도 역시. 97. CP 바로 알 수 있음? 아니, 바로 못 왔죠. CP 어떻게 알아? 짜라라. 괜찮은데, 일단? 아직 한 바퀴도 안 돌았는데, 괜찮은 것 같아요. 좋았어. 오늘도 좀 기대감 증폭해놓고, 기대감 증폭하는데 아주 쏘쏘 달달했어. 빈티나와 강챙이로 시작합니다. 좋았어. 예, 오신 분들 반갑고요. 얘도 참 많이 귀해졌어요. 필드에 참 안 나오네. 야, 아차모도 왜 이렇게 커요, 이거 필드에 있는 거? 여기 봐봐. 아차모가 많이 커졌다. 아차모 되게 조그맣지 않았나요? 얘 왜 이렇게, 야, 귀여웠는데? 병아리가 아닌데, 이제? 야, 병아리가 이렇게 크면은, 허허. 그레이트. 밀로틱 하셨나요? 아직 못 걸었어요. 10km가 먼저 나오고요. 여러분들도 다 밀로틱 만들고 강화도 땡기시고 그러신데 저는 늦었네요. 캔디만 쌓이고 좋은 게 안 나왔는데. 나이언틱의 큰 그림? 설날을 겨냥해서 일부러 2월 가까이 됐을 때 바꾼 건가? 잡아주고 다 바꿔 버려.
뭐야, 얘도 막 이상하게 무빙하네. 아니, 무슨 동서남북을 다, 정말 끝과 끝으로, 핸드폰 끝과 끝으로 동서남북을 찍네. 독침붕. 얘도 독침붕과야? 버리고. 오히려 골벳 이런 게 더 좋구만. 끝났다. 야, 빨리, 빨리. 6.5, 오케이. 좋았어. 다행이고. 뭐, 행활도 있으니까 행활도 킵시다. 네. 지새끼. 아, 근데 몸이 많이 안 좋아. <clears throat> 여러분. <clears throat> 몸이 좀 작살났어요. 좀 쉬어야겠어요. 좀 쉬고 올게요. 월요일날 7월이다. 오케이. 아씨, 이것도 안 고쳤어. 이게 뭔데? 아, 자, 이것도 이제 버그인데요. 이것도 안 고쳤네? 진짜. 안 고친 게 참 많아. 체육관 스탑을 돌리면, 이게 막 지멋대로 막 아무것도 안 눌려. 예. 원 진짜 작아졌네. 아, 해리포터 때문에 그래. 그래, 해리포터. 여러분, 해리포터 방송합니다. 해리포터고. 제가 한번 해볼게요. 현질하고. 조만간 좀 쉴 겁니다. <clears throat> 목도 너무 아프고, 머리도 너무 아프고, 감기를 좀 내려놓고 올게요. 그냥 감기 상태로 계속 쭉 이러다가 지금은 머리가 깨질 것 같이 아프다. 머리가 막 깨질 것 같이 아파. 깨질 것 같이. 목이 더 안 좋아졌어요. 좀 회복 좀 하고 오겠습니다. 공지는 따로 올리도록 하겠고요.
나왔구나. 아, 잠깐만, 저쪽에서 하자. 자, 코너 속의 코너입니다. 뭐 분량은 안 나옵니다. 4개인데 4발 그냥 스무스하게 까보도록 하겠습니다. 4발 중에 그냥 적당하게 빈티나 두 발, 2개 정도 바라고 있습니다. 그 다음에 나머지 2개는 날터스 정도? 욕심 아닌 것 같은데. 자, this is 어라타임. 출발하고요. 구독 안 하신 분들, 추천 안 하신 분들 지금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고, 부탁드리고요. 즐겨찾기도 딱 하면서 라프가 굉장히 오랜만에 왔어. 파도 타냐? 아유, 하펌. 굉장히 오랜만에 왔네. 얜 내 머릿속에 없던 앤데. 아, 자, 라프 오랜만에 만나서 반가웠고, 얼하. 예, 굉장히 춥고요. 두 번째 발. 생요. 오신 분들 반갑습니다. 이게 지금 3세대 알이 아니야. 이거 그냥 지금 이대로 간다면은 1세대 알들인데, 뭐야. 썸네일 제목 1세대 희귀 영상을 찾았다 해서 올려도 믿겠어, 시청자분들이. 어? 설마 뭐 갑자기 뭐 여기서 뭐 롱스톤 뭐 루주라 나오는 거 아니야? 게을로 3세대가 나오긴 했어요. 근데 그 와중에 게을로 탑 공격이 최고의 부류야. 이것 때문에 이제 3세대긴 한데 게을로 됐어. 아, 벌써 막발이네요. 이래서 네 발은 안 하는 겁니다. 분량이 안 나오거든요. 15, 12, 13. 등급이 높다. 뭐가 높아? 개체값이 89, 89, 89. 게을러 터져가지고 팔아버려, 빨리. 자, 빨리 팔고요. 막발! 싸! 난 얘가 너무 싫어. 자, 말씀드린 대로 두 개를 얻긴 얻었다. 테라, 테라, 프, 테라, 테라. 난 포고 BJ야. 그 와중에 강했구나. 아, 삽됐어. 뭐, 이 친구는 메인이 아니니까. 근데 기분 상당히 안 좋네. 버리고.
아이고, 나가. 이건 뭐죠? 1438. 아, 야, 파도 타기가 나오지, 차라리. 물대포에 파도 타기 쓰게, 씨. 프테라 100 나오면 무장조 친구 완성. 100은 없는데, 날 아직 모르네. 나 98% 장인. 2% 부족한 트리플 S가 두 마리나 있어, 씨부레. <laughs> 100은 없지만 98% 두 개가 있다. 그만 쳐 나오길 바란다. 우리 테라야. 15, 15, 14. 얘도 15, 15, 15, 14냐, 이거? 많이 불편하네. 저 느낌 보이더니만, 요번에도. 뭐, 갸라도스야, 뭐, 폭포록이니까. 아니, 원래 없다가 생긴 거니까. 걔는 이제 꿀이었던 거고. 근데 나머지는 이제 신규니까, 아, 물대포 줬으면 좋겠다. 근데 갸라도스 때는 어땠습니까? 맨 처음에 딱 패치 되자마자. 오! 물타입 스킬 줬다. 그것만으로 환호했지. 그건 왜? 없다 있으니까. 아, 근데 신규는 뭡니까? 아, 신규는 딱 나왔을 때니까. 아씨, 그랬죠. 이로치니? 이로치니? 아, 얘 이로치 언제 주냐? 얘 500마리 잡았던데. 이제 줄 때 되지 않았나요, 여러분? 아, 500마리면 이로치 하나 정도는 줘야지. 500마리 넘었더라고요. 걔는 문제가 없으니까 준 것 같아. 아주 대단해. 대짱이도 땅 타입이 베스트니까 준 것 같아. 아주 대단해? 사실 머드샷 지진이 베스트니까. 그래서 물대포를 준 거 아니야? 진정 그 물 타입으로 베스트 받아야 될 애들은 못 받았잖아요. 그지? 그래, 봐봐. 지금 물대포 준 애들 그런 애들이야, 다. 잘 생각해봐봐, 여러분. 대짱이 있잖아요, 할 수 있는데. 대짱이 사실 땅 타입이지. 물론 쓸 수 있지만, 물대포의 파도 타기? 나중에 배틀 나오면 굉장히 좋을 것 같긴 한데. 굉장히 좋은데, 일단은 물타입은 날씨 부스트를 못 받으니까요. 거의 못 받는다고 봐야죠. 오히려 맑음이 더 빈도수가 훨씬 높으니까, 비 오는 것보다. 20% 부스트, 플러스. 머드샷 지진이니까요.
밀로틱도 조금 아쉽긴 하다. 그러니까 그런 애들을 안 주잖아요. 밀로틱은 그냥 당연 물. 근데 그런 애들 물대포를 안 주네. 당연 물인 애들. 그런 애들 안 줘. 여러분 지금 계속 잡고 있는 거 아시죠? 여긴 그냥 쉴 새 없이 잡고 다 못 잡아요. 그냥 지나가야 돼. 다 잡을 수가 없어. 계속 있어. 이거 높네요. 심심하시죠? 세 번만 눌러주시면 30개고요. 코너 속의 코너로 레벨 34짜리네요. 니드퀸 독지르개 지진. 아, 이거 거의 2000 가까이 나올 것 같은, 2000 넘나 이거? 32 2000인가? 2000 넘나 이거? 2000 넘겠다. 자, 오, 2000 물지? 잘 떴다.